안녕하십니까. 수성구 희망나눔위원회 회장 이재수입니다. 희망과 나눔의 축제 이천이십일 년 희망수성 복지 한마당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매년 가을 수성못 상하동산에서 직접 만나 서로 소통하면서 수성구 복지를 함께 배우고 나누며 즐기던 복지 한마당을 올해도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뵙게 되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복지 한마당의 주제가 메타버스 타고 온 수성복지인 만큼 메타버스를 활용한 프로그램을 곳곳에 배치하였다고 합니다. 이번 기회에 주민 여러분께서 메타버스를 체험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복지 한마당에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다고 하니 다 같이 참여하셔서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들으시고 수성 퀴즈왕에 도전하셔서 알찬 상품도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복지 한마당 축제를 통해 주민들이 보다 쉽게 복지에 접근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주변에 소외된 이웃들을 돌아보는 좋은 기회가 되어 행복한 수성 공동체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